안녕하세요. 빅데이터 김교수입니다. 오늘은 워렌 버핏이 과연 테슬라 주식을 언제쯤 살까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챗GPT를 통해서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을 알고요. 워렌 버핏 투자 원칙 기준으로 테슬라 주식을 언제 살지를 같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작하겠습니다. 자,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과 방법을 일단 챗GPT한테 물어봤습니다. 자, 그래서 워렌 버핏이 테슬라 주식을 사기 전에 기본적인 워렌 버핏의 투자 원칙이 뭔지를 물어봤습니다. 자, 그랬더니 그 원칙을 쭉 나열해 주고 있는데요. 그 중에 이제 번역을 해보니까 제일 먼저 나온 게 투자 가치 투자였습니다. 자, 버핏은 잘 알려진 가치 투자가입니다. 가장 가치가 크고 여러 여기에서 재무제표, 경제적 위치, 경영 품질 및 기타 요소를 분석해서 기업이 저평가되고 있는지 또는 고평가되고 있는지를 판단하는 원칙이 제일 먼저 이제 사용되고 있는데요. 자, 오늘은 이 가치 투자 기준으로 워렌 버핏이 테슬라 주식을 살 수 있을지를 한번 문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위에서 말한 투자 가치를 자세히 좀 설명해 달라고 그랬습니다. 가치 투자가 뭔지를 챗GPT한테 한번 설명을 해달라고 그랬습니다. 자, 그랬더니 이제 번역을 해서 알려주는데요. 자, 가치 투자는 기업의 시장에 저평가되는지 고평가되는지의 투자 방식이다. 워렌 버핏 같은 투자 가치자는 시장이 때때로 회사의 가격이 잘못 책정해서 고품질 회사를 할인된 가격에 구매할 수 있는 기회를 창출하는 것이 있다 라고 되어 있고요. 가치 투자의 요소들은 수익, 자, 시간이 지남에 따라 지속적으로 수익이 발생할 건지에 대한 거, 장부가치, 자, 장부가치, 투자가치, 이거는 회사의 자산에서 부채를 뺀 가, 장부가치, 그다음 배당가치, 안정적으로 배당이 되는 회사인지, 경제적인 위치, 경쟁적 위치, 투자가치의 그 가치 투자의 이 가치 분석할 때 경쟁력 있는 위치나 시간이 지남에 따라 수익성 성장을 유지할 수 있는 경쟁 우위를 가진 회사인가. 그 다음에 이제 품질 경영, 그래서 숙련되고 경험이 풍부한 성공 실적 있는 팀으로 구성되어 있는지, 이런 것들이 지금 챗GPT가 이야기하는 가치 투자의 원칙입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제가 요거를 야후 파이낸셜에서 지금 이제 챗GPT는 2021년까지의 데이터를 갖고 있기 때문에 2021년 이후의 데이터는 갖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야후 파이낸셜에서 테슬라 주식 데이터를 가져와서 위에서 말한 워렌 버핏의 가치 중에 그 투자 기업인지를 분석해달라라고 이제 하겠습니다. 자, 했더니 이제 테슬라의 주식을 가져와서 다음 순서대로 하라고 이제 순서가 나와 있는데, 그게 절차를 이제 설명하는 부분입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쭉 절차를 설명을 해서 번역을 하면, 우선 야후 파이낸셜 접속을 해서 테슬라를 검색하고, 거기 historical 데이터를 클릭해서 테슬라 주식 기록을 볼 수 있다고 돼 있죠. 보고 시작일과 종료일을 선택해서 적용 누른 다음에 뭐 다운로드해서 CSV 다운받고, 자, 엑셀 그 다음에 스프레드시트로 열어서 가격 대비 수익 PE ratio라고 하죠. 가격 대비 수익과 같은 몇 가지 지표를 계산해서 PB 배당 수익률 이러한 지표들을 쭉 해가지고 이제 여부를 결정해 주겠다 이렇게 이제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여기에 지금 요거를 제가 얘한테 챗GPT한테 이걸 코드로 한번 만들어 달라고 그러겠습니다. 지금 얘는 이제 방법만 얘기했지 자기가 직접 이걸 수행은 못합니다. 그래서 이걸 코드를 만들어내서 이걸 작성해 줘 라고 했고요. 거기에 이제 순서대로 python 코드를 좀 만들어 줘 라고 했습니다. 자, python 코드를 좀 만들어 줘 라고 한 다음에 쭉 여기에 실행 결과가 나타나는데요. 자, pandas 해가지고 여기 Yahoo Financial 들어가고요. 거기에 이제 시간 정해지고 그 다음에 간단하게 P ratio하고 PB ratio를 구해서 이걸 가지고 최종 워렌 버핏이 살 거냐 말 거냐 이렇게 분류해주는 간단한 로직이 완성되었습니다. 중요한 거는 이제 calculate T가 되는 매트릭스 중에 가치 투자 기준에 P ratio하고 PB ratio를 해가지고 이렇게 해준 이 부분이 P ratio가 이제 20보다 작으냐 1.5보다 작으냐 그 다음에 0보다 크냐 뭐 이런 기준을 가지고 얘가 이제 로직을 돌리는 거죠. 자, 그러면 요걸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됩니까? 자, 요걸 가지고 우리가 코랩에 옮겨서 실행하면 되죠. 자, 코랩에 옮겨서 이렇게 이제 실행을 할 때 여기 코드가 그대로 다 있는데요. 이런 식으로 이제 밑에 예를 들어서 뭐 노란색 표시가 된다든지 빨간색 표시가 된다든지 이런 것들은 이제 경고, 노란색은 경고, 빨간색은 이제 에러 부분인데요. 이렇게 이제 노란색 부분이 있는 것 같은 경우는 이 부분을 그대로 여기다 써가지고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에다 쓰신 내용을 그대로 이쪽에 install pip install 이라고 쓰고 여기 있는 내용을 그대로 써주면 이런 노란색 부분 표시되는 건 없어져요. 그래서 이런 거는 그렇게 제한하시면 되고요. 자, 빨간색 부분은 이제 에러 부분인데 이런 것들은 이제 P ratio 이런 것들은 이제 몇 번 돌려가면서 여기 나온 에러 부분을 카피해서 챗GPT한테 물어보시면 됩니다. 자, 여러 번의 결과를 제가 이제 반복을 해가지고 쭉 실행을 했더니요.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챗GPT가 지금 P ratio까지는 구했는데 P ratio의 이제 평균치는 구했는데 PB ratio는 구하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제가 인터넷에서 검색을 해서 데이터를 좀 가져왔습니다. 자, 가져온 데이터를 이렇게 할당을 해주고요. 여기에 이제 실행을 한번 시켜봤더니, 자, 워렌 버핏이 과연 테슬라 주식을 2023년에 살까? 자, 지금 현재 기준은 2월 15일 기준인데 가치투자 기준에서 P ratio하고 PB ratio 자, 이 두 가지를 가지고 했을 때 실행 결과는 과연 어떻게 났느냐. 자, 이렇게 우리한테 보여줬습니다. 워렌 버핏은 would not consider investing in Tesla. 아직은 2023년 2월 기준에 두 가지 인자 가지고는 구할 수가 없다. 살 생각이 없다. 이렇게 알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제 여기에 더 다양한 ratio 값들을 넣게 되면은 실제적으로 인공지능이 투자 가치에 대한 결정을 우리가 참고할 수 있는 결과를 이렇게 이제 보여주고요. 제가 이걸 좀 발전시켜서 디테일하게 chatGPT 주식 관련된 것들과 현재 좀 핫한 주식들을 여러분들에게 이제 챗GPT와 같이 분석해서 보여드리는 시간을 갖도록 하고요. 여러분들은 주식 자동화를 요 코드를 가지고 발전시켜서 좀 활용했으면 좋겠다는 취지로 주식 분석 자동화를 또 같은 맥락으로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 좋은 하루 되시고요. 빅데이터 김교수였습니다. 감사합니다.